자, 가봅시다. 아, 네로네요. 로딩 중 아니구나. 야, 돈 좀 아끼고 그랬나? <laughs> 급 후회되네요. 야는 좀, 능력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 아까 마법사랑 다르게. 오, 얘 나올 때만 좀 포즈가
Hey, I got a new arm for ya.
세팔.
A masterpiece. One of my finest.
얘의 관점의 시점이잖아. 얘가 자꾸 이상한 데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까 그 마법사랑 다르게. 나만 그렇게 느끼나? 자, 가장 간단한 거. 쉬프트 두 번 누르기. 쉬프트 가운데. 평소 하던 거잖아. 사정거리가 길어. 오, 배워야지. 사정거리 길어지면. 길어져야지, 사정거리. 컬러, 훨씬 컬러. 야, 근데 이거 너무 약해. 아, 잠깐. 저 돈이 없네. 이게 기본기인가? 연타. 그렇지, 연타. 아, 마지막에 누르기. 이걸 안 했었네, 여태까지. 항상 뭐 할 때마다 누르기를 길게 눌러야 되네. 됐어. 부활 4개나 있고. 가봅시다. 장갑이야 주스면 되니까. 이 친구가 약간 좀,
Well, she ain't dead. Got a pretty smoky body.
야한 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가봅시다.
Not that I was barely even noticed. You know, you should go do your thing. I got this.
Yeah. What the hell?
What the hell?
He's too big to leave alone. Better take care of it. Stay alert.
Yeah.
시작하자마자 보스급? 내가 안 싸우는군. 내가 안 싸우니까 겁나 강하군. 아니네, 젠장 내가 싸우네. 길가메시야? 아, 망했다, 씨. 칼 겁나 쏘아야 되겠구만. 저기 공격하라는 뜻인 것 같은데. 벌써 한숨 나오네요. <laughs> 마법사 하다가 이해하니까.
아니야, 너가 주인공인데, 이러면 안 돼, 잠깐만.
Grants
공략, 총 쏘는 거겠지? 뭐 어떡하라는 거지, 이게? 어우씨. 잠깐, 이거 총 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얘 공격할 때 반대쪽으로 쏘게 하면 되나? 아닌데. 내려오는 순간이 있어. 내려올 때, 잠깐, 내려올 때 한번 짚어보자. 아, 안 닿네. 아, 내려오는 순간 닿네. 잠깐만. 포인트 노출. 다리 약점을 파괴하여 그립.
Think I'm turning back now?
다리의 약점을 파괴하여 그림 그립 포인트 노출. 아, 다리 치면 되네? 아, 설명이 있네. 잠시만. 다리 공략하자. 오, 잠깐만. 요, 다리 움직여. 자, 다리 노출. 여기 부셨고, 아, 다리 타고 올라가는 거구나. 아니야, 그쪽 말고, 이쪽이라고. 업그레이드 했어. 잠깐만, 충전하자. 충전 한 방에 갈 수 있어. 마법사 하다니까 이 아이가 좀 답답하죠, 이? 오, 야, 떨어질 때 내 피다네. 자, 이 다리는 다 부셨어요. 뭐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제? 잠깐만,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건가?
Gotta hammer that soft spot up there.
이게 문제가 아니고, 야, 저 장갑도 바꿔니 장갑 어떻게 바꾸지?
자, 등에 다시 생겼어요. 다리도 다시 생기고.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그렇지, 어디 달려가는 거야? 아직 안다. 야, 난 어떻게 가야 돼? 아니, 피는 필요 없는데, 아직? 아, 둘 다 먹으면 어떻게 피를. 돈이다. 돈만 먹고 피는 먹지 말고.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잠깐만. 이게 순서 바꿔야 되는데, 저거. 장갑, 아. 장갑 하나 저거 버리든지 해, 저거. 오, 잠깐, 어디 갔어, 나. 왜 이렇게 안 부서지냐, 이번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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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길게 누르기. 자, 쓰러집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넷. 아, 마우스 길게 누르면 됐는데? 하나, 둘, 셋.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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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허, 어허, 그렇지. 오!
What are you doing down there?
반갑다.
You didn't think you did that all You know, I bet you taste like chicken.
Oh, you ungrateful son. I'll leave this beast to you.
타조 맛일 수도 있어.
I must press on.
많이 아파 보인다, 마법사야.
Well, guess it's just you and me, cockroach.
아, 바퀴벌레였어, 길가메시인데? 아우, 아직 공격 되는구나, 여기. 오우씨. 자, 다 바퀴 다시 생겼어요, 다리. 하나만 부셔도 되는구나. 자, 앞에 뭐가 있어? 일단 맞아주는 건 예의고. 아, 야, 갑자기 왜 쓰러져? 깜짝 놀랐네. 자, 요즘에 떨어져주고. 그렇지, 올라가서. 오,
You know I agreed to splitting up.
가운데 있으면 안다네?
Do all the heavy lifting.
아, 왠지 기름 모으고 싶소. 기름 모아서, 총탄 모아서. 와, 여기서 왜 또 쓰러. 아니, 나 미치겠네, 이 친구.
아, 드디어 장갑 바뀌었다. 장갑 드디어 바뀌었다. 이거지, 장갑이. 아, 나 떨어지는 타이밍은 모르겠네. 드릴로 박아버려, 그냥. 드릴장갑, 드릴장갑. 자, 이거 피리침 나오고 반대쪽에, 이쪽에도 나오고 반대쪽에, 반대쪽에도 나오고. 난 가운데 있으니까 괜찮아. 멋있게 죽였다, 마지막에. 기가 막힌데 검은 없고 등에
This thing's weird too.
네 표정이 내 표정이다. 진짜 힘들었다. 마우스랑 할 때가 너무 천지 차이다.
Yo, ladies away. Got any questions for her? Better make it fast.
All right.
오, 그 여자 뭐지?
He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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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e could use that. Pick it up. Not that one. The other one.
티끌모아 태산.
This one?
Next to it.
Come on, Nico, this one?
Sure.
아, 척하면 저기지. 가져가야지 당연히. 저 여자애가 바라는 게 그거밖에 더 있노. 와, 오래 걸렸네요. 아마 중간쯤 온 것 같습니다. 다음에 계속 렛츠기리.